In fact, it's better if you don't speak at all, Peregrin Took.
A few minutes later.
Pippin.
I offer you my service, such as it is.
안녕하세요, 채터박스입니다. 오늘은 해리포터와 더불어 이천 년대 판타지 영화를 이끌던 반지의 제왕에서 반지원정대 아홉 명의 배우들, 근황과 영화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절대반지를 운반하는 반지 운반자인
I will take the ring to Mordor.
프로도 베긴스 역의 배우는 일라이저 우드입니다. 일라이저 우드는 천구백팔십구 년 백투더퓨처 투의 단역으로 데뷔하고 그 이후에도 활발한 아역 활동을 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나홀로 집에 시리즈로 그 시절 최고의 아역 스타였던 맥컬리 컬킨과 같은 작품에 출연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헐리우드 아역 배우들의 역변 시기인 마의 십육 세의 영향을 받지 않고 성장합니다. 참고로 방금 소개한 맥컬리 컬킨은 그리고 그는 모건 프리먼과 함께 재난영화의 명작 딥 임팩트에도 출연합니다. 그리고 그를 본격적으로 알린 영화 반지의 제왕 시리즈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절대반지의 능력 중에 젊음을 유지시켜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반지 소유자에게 동안의 능력을 주는데 영화에서도 프로도 이전의 반지 소유자인 빌보 베긴스의 나이는 백십일 살로 나옵니다. 백십일 번째 생일 파티에 간 간달프가 놀라는 장면도 나오죠.
One hundred and eleven years old, who would believe it? You haven't aged.
마흔이 다 돼가는 일라이저 우드 역시 상당한 동안 외모인데 절대반지를 파괴하지 않고 힘을 받아 동안을 유지하고 있다는 드립도 있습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과 동시대의 판타지 영화의 양대 산맥이었던 해리포터의 주인공인 다니엘 레드클리프와 닮은 꼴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실제로 일라이저 우드 팬들이 다니엘 레드클리프를 우드로 착각하고 사인을 부탁한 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팬들이 무안해할까봐 그냥 사인을 해주었다고 하네요.
Once in Japan, because somebody gave me a photo on, on a premiere red carpet of, of Elijah Wood.
당시 그의 캐스팅 비화로 들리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원작에서 프로도의 작중 나이는 약 오십 세입니다. 반지의 제왕 촬영 당시 우드의 나이가 열아홉 살밖에 되지 않아 감독인 피터 잭슨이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드가 호빗 분장을 하고 걸어다니는 오디션 영상을 보고 바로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반지의 제왕 이후에도 그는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짐 캐리의 멜로 영화인 이터널 선샤인에도 출연했고
Can I help you with something?
영화 신시티에서는 식인살인마 악역 케빈 역을 연기했습니다.
How did that get in here?
빈디젤과 라스트 위치 헌터라는 영화에도 출연했고요.
You wanna quit?
No.
그리고 이천십이 년 그는 반지의 제왕 프리퀄 작품인 호빗 뜻밖의 여정에도 프로도 역으로 출연합니다. 우드는 촬영장을 열아홉 살에 처음 왔는데 십일 년 뒤인 서른 살에 이곳을 다시 찾게 됐다고 감격하여 촬영은 사 일이었지만 촬영장에 한 달간 머물렀다고 합니다.
And, um, and it kind of became reality then.
당시 호빗 뜻밖의 여정에서 프로도 역인 우드의 출연 분량은 약 이 분 삼십 초인데요. 이 분 삼십 초 출연에 십억가량의 출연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다음은 반지원정대의 리더이자 회색의 마법사에서 백색의 마법사로 거듭난 인물 간달프 역의 배우는 이안 맥켈런입니다. 이안 맥켈런이 상당히 익숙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배우는 바로 영화 엑스맨 시리즈의 매그니토를 연기했던 배우죠. 그는 천구백삼십구 년생으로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연극 동아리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게 됩니다. 지금까지 무려 육십 년 가까이 연기를 해오고 있는데요. 한창 연극 활동을 하던 그는 커밍아웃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게이라고 밝혔는데요. 당시 게이에 대한 인식이 지금보다 훨씬 안 좋았던 영국 연극계의 반발로 그는 강제적으로 헐리우드에 진출하게 되죠. 그런데 오히려 이게 신의 한 수가 됩니다. 칠십 년대부터 쭉 영화 활동을 해오며 인지도를 쌓던 그는 구십 년대부터 화려하게 눈에 띄기 시작하는데요.
There would have been a time for such a wood. Tomorrow.
영화 섀도우, 리차드 삼 세, 갓 앤 몬스터 등 많은 영화에 출연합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던 영화 엑스맨의 매그니토로 출연하게 되죠. 그 다음 작이 바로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의 간달프 역입니다. 사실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의 마법사인 간달프는 생각보다 마법을 쓰는 장면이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지팡이로 때리거나 검을 휘두르는 장면이 더 많이 나오는데요. 그 때문에 망캐다, 힘법사다라는 드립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어요. 물론 옆 동네에서 비슷한 느낌을 주는 마법사, 해리포터의 덤블도어의 화려한 마법이 어느 정도 힘법사 소리를 듣는데 영향을 끼쳤겠죠. 하지만 간달프에겐 매우 유니크한 마법이 있는데,
You will not kill him.
두 개의 탑에서 회색의 간달프가 백색이 되어 돌아오는 장면은 사루만 역의 배우인 크리스토퍼 리의 목소리로 더빙한 것이라고 합니다.
You are tracking the footsteps of two young hobbits. They passed this way.
덕분에 관객들은 사루만이 나타난 줄 알고 긴장했지만 반전으로 간달프가 살아 돌아와서 매우 기뻐했죠. 그는 반지의 제왕 이후에도 많은 영화에 출연 중인데 다빈치 코드에도 출연했고
What can an old cripple do for you?
What are you talking about?
You asked what would be worth killing for.
호빗 삼 부작에서도 간달프 역으로 출연했고요.
개인적으로 엑스맨 시리즈 중 가장 재밌게 봤던 엑스맨의 스핀오프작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에서도 역시 매그니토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셜록 홈즈의 노년기를 다룬 영화 미스터 홈즈에서 셜록 홈즈를 연기하기도 했고요.
His name is Mister Sherlock Holmes.
Was that him?
미녀와 야수에서는 탁상시계로 변한 혹스워즈를 연기했습니다. 작품 후반에 주인공인 프로도는 반지의 영향과 험난한 여정, 그리고 골룸의 악마의 속삭임까지 받아 멘탈이 깨져 암 걸릴 것 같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I'm sorry, Sam. Go home. The ring is mine.
그럴 때마다 팬들 사이에선 샘이 찐 주인공이라고 할 정도로 주인공 프로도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죠. 서포터 hard carry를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I can't carry it for you, but I can carry you!
그리고 반지의 제왕 세계관 내에서 공포의 존재인 쉴로브를 프로도를 구하겠다는 굳은 의지 하나로 해치우기도 합니다. 이런 엄청난 활약들을 보여주는 샘 와이즈 갬지의 배우는 바로 숀 에스틴입니다. 그는 반지의 제왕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보여줬는데 아담 샌들러와 드류 베리모어가 같이 출연한 로맨틱 코미디 영화 첫 키스만 오십 번째에도 출연했고, 아담 샌들러가 주연을 맡았던 다른 영화 클릭에도 출연했습니다. 디씨 코믹스의 히어로 애니메이션 시리즈에서 샤잠 역을 이천십사 년부터 해오고 있죠. 또 넷플릭스 시리즈인 기묘한 이야기 시즌투에도 출연했습니다. 반지의 제왕에서 곤도르의 왕이자 원정대를 지키는 검의 역할, 아라곤 역의 배우는 비고 모텐슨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으로 벌써 육십이 넘은 나이지만 꽃중년을 넘어서 꽃 노년의 외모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Eso es lo que siempre he hecho, pero es diferente pensar, bueno, me gustaría estar en una película como esta.
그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영화 데뷔를 하긴 하지만 단역 그리고 비중이 적은 캐릭터들을 맡으며 긴 무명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 당시 최고의 스타였던 데미 무어와 영화 지아이 제인에 같이 출연하여 이름을 알리던 와중에 그의 인생 영화라고 할 수 있는 반지의 제왕을 만나게 됩니다.
For Frodo.
반지의 제왕에서 이름을 알린 뒤에 꽃길을 걷나 싶었지만 그는 상업성보다는 영화의 짜임새와 작품성을 보고 출연작을 고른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작품성은 높지만 저예산 영화에 많이 출연했어요.
그 덕에 작품을 보는 눈이 좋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습니다. 좋은 영화에 출연하여 좋은 연기를 하며 연기 활동을 계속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대박 흥행을 거둔 작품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천십팔 년에 그린북이라는 영화의 주연을 맡았고 좋은 흥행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I'm a musician. I'm about to embark on a concert tour in the Deep South. Do you foresee any issues in working for yourself?
거기에 이천십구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받아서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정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지의 제왕이 낳은 최고의 스타라고 해도 과찬이 아닌 레골라스. 레골라스 역의 배우는 바로 올랜도 블룸입니다. 그는 엘프 역에 어울리는 화려한 비주얼과 거기에 더해서 스타일리시한 액션씬을 보여줍니다. 매 전투마다 이번에는 레골라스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까 싶을 정도로 말이죠. 영화를 본 팬들은 남녀할 것 없이 모두가 레골라스에 열광했는데요. 그에 따라 올랜도 블룸의 인기 역시 같이 치솟게 됩니다. 거기에 반지의 제왕 이후에 브래드 피트 그리고 보로미르를 연기했던 숀 빈과 함께 트로이에 출연하고 또 다른 판타지 인기 시리즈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윌 터너 역을 맡으며 이천 년대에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꽃미남 배우로 자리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호빗 시리즈에서도 레골라스로 출연하게 됩니다. 그는 이천칠 년에 패션쇼에서 모델 미란다 커를 보고 첫눈에 반해 연인 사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그녀와 결혼을 하게 되죠. 하지만 둘은 이천십삼 년에 이혼을 하게 되고 올랜도 블룸은 국내에서 사실관계가 밝혀지지 않은 기레기들이 마음대로 싸지른 불륜 찌라시 때문에 큰 비난을 받습니다. 정작 해외에서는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그는 이천십육 년부터 팝스타인 케이티 페리와 연애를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에 블룸은 그녀에게 청혼을 하고 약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케이티 페리는 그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밝혔고 여름에 출산 예정이라고 합니다. 반지원정대에서 반지의 영향을 받아 프로도를 위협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동료를 지키다 장렬히 죽게 되는 보로미르 역의 배우는 숀 빈입니다. 그는 영화 반지의 제왕에 출연하기 전부터 많은 연기 활동을 해왔는데요. 공공칠 골든아이의 빌런 역을 하기도 하고 패트리어트 게임, 로닌 등의 액션 스릴러 영화에 자주 출연했습니다. 그 이후에 반지의 제왕에서 보로미르 역을 맡게 되죠. 그는 데뷔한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활발한 영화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두 개의 탑 시리즈가 개봉한 이천이 년에는 크리스찬 베일이 주연으로 나온 명작 에스에프 영화 이퀼리브리엄에도 출연했고요. 니콜라스 케이지 주연의 내셔널 트레저에도 출연.
Ian's gonna try to steal it. ninety seconds.
이후에도 아일랜드, 게임 원작의 공포영화 사일런트 힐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맷 데이먼이 우주에서 감자를 키우는 영화 마션에도 출연했어요.
Secret meeting.
티비 시리즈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인데 국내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작품은 왕좌의 게임에서 스타크 가문의 수장인 에다드 스타크 역으로도 출연했죠.
Hi, I'm Eddard Stark.
그가 연기했던 캐릭터들이 거의 대부분 죽음을 맞게 돼서 이와 관련해서 재밌는 짤방이 있는데요. 악역을 맡아서 죽은 적도 있지만 선한 역의 캐릭터나 비중 있는 캐릭터를 연기할 때도 정말 많이 죽어서 나온 이야기라고 하네요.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그가 작품에서 죽은 횟수는 총 이십오 회라고 하는데요. 더 많이 죽은 헐리우드 배우가 손에 꼽힐 정도로 죽음 장인이라고 합니다. 작중에서 유쾌한 성격과 가끔 터지는 몸개그로 반지의 제왕의 분위기 메이커 중 하나인 난쟁이 김리 역의 배우는 존 리스 데이비스입니다. 그는 칠십 년대부터 영화 활동을 하며 다양한 고전 명작에서 주연과 조연, 단역을 넘나들며 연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에 들어와 영화 반지의 제왕에 출연하게 되죠. 그는 천구백사십사 년생으로 반지의 제왕을 찍을 때 그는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였는데요. 간달프 역의 이안 맥켈런과 다섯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 나이였죠. 그리고 그는 난쟁이 역으로 나오지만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나 되는 장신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영화 촬영하는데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네요. 그는 반지의 제왕을 촬영한 이후에도 지금까지 꾸준히 연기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I flew back from New Zealand with my wife and my daughter and my eldest son out.
포털 사이트에서 필모그래피를 찾아봐도 현재까지 백 개가 넘는 작품에 출연했을 정도로요.
Just over three weeks ago. I stopped in Dubai.
하지만 반지의 제왕 이후에는 출연한 작품에 비해 호평을 받거나 유명한 출연작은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요. 그래도 그 중에서 유명한 출연작을 뽑아보면 위대한 임무의 출연, 디씨의 영화인 아쿠아맨에서 브라인 왕으로도 출연했습니다.
You expect me to address you as your highness?
프로도와 샘과 같은 호빗족으로 작품 후반으로 갈수록 많은 활약을 보여주는 메리아독과 페레그린의 배우는 도미닉 모나한과 빌리 보이드입니다. 일 편인 반지 원정대 초반 이후로 점점 어두워져가는 분위기에 김리와 이 둘이 아니면 밝은 분위기가 거의 없는 수준이지만 초반에 이 둘이 저지르는 만행은 보는 이로 하여금 암을 유발합니다.
Mister Uh...
Underhill. My name's Underhill.
Baggins? He's over there. Frodo Baggins. He's my second.
What are you doing?
Frodo?
Put it out, you fools! Put it out!
That's nice.
In fact, it's better if you don't speak at all, Peregrine Took.
A few minutes later.
Pippin!
I offer you my service, such as it is.
Get up.
그래도 후반으로 갈수록 원정대에게 도움이 되는데요. 두 개의 탑에서 엔트, 나무수염들과 만나 사루만의 아이센가드를 쓸어버리기도 하고,
A new day will, I think, Mister Frodo.
메리아독은 로한의 공주 에오윈을 도와 나즈굴의 수장인 앙그마르의 마술사왕을 해치우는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 페레그린은 전투 도중에 간달프를 구해주기도 하고, 보로미르의 동생인 파라미르의 생명을 구하기도 하죠. 반지의 제왕 이후에도 둘 다 연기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메리아독 역할의 도미닉 모나한은 배우 김윤진이 출연한 미드, 로스트에서 찰리 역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같은 작에서 등장한 여배우 에반젤린 릴리와 사귀게 되는데요. 에반젤린 릴리는 현재 마블 앤트맨 시리즈에서 호프 밴다인, 와스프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이천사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오 년 정도 교제하다가 안타깝게 헤어지고 맙니다. 도미닉 모나한은 영화 활동도 드문드문 하고 있는데 국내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작품들이 대부분입니다.
I could sit on this horse and uh, give him like, you know, gentle kicks and and this
보로미르 역의 숀빈과 같이 솔저 오브 포춘이라는 영화에 출연했고, 펫이라는 영화에도 출연,
Doing this for you.
가장 최근 영화 출연작 딥 베리얼에서 주연으로 등장했지만 역시 국내 미개봉작입니다. 페레그린 역의 빌리 보이드 역시 연기 활동을 하고 있지만 국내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영화들인데요. 에브리잭 해즈 어 질에 출연, 글렌 플라잉 로봇,
Okay, Glenn, start again. Hi, Henry.
알파 인벤션이란 영화에도 출연했어요.
What? Home is behind.
그리고 그는 반지의 제왕에서 보여줬었던 노래 실력을 다섯 군데 전투의 오에스티에서 다시 보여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complete me. Go.